미국의 100 million이죠. 한 1,000억대 자산가들은 슈퍼 리치들은 어떻게 자산을 재분배하는가, 자기 자산을 어떻게 분배하는가. 이거는 제가 못 본 그래프예요. 여기 보시면은 global equity도 있고 글로벌 주식도 있고 미국 주식도 있고 굉장히 헤지펀드도 있고, 야, 이게 저 이거 보니까 특징이 굉장히 다변화돼 있고 리얼 에스테이트 부동산은 6%로 작고 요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조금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한국이란 특수한 환경이 있는 것을 인정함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투자라면은 대부분이 부동산 투자가 너무 많다. 과하게 많다라고 할 수 있고 심지어는 뭐 헤지펀드나 alternative investment 안에서도 부동산 관련 그 투자 포트폴리오가 훨씬 많은 거로 돼 있어요. 한국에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근데 미국에서 지금 100 밀리언이면 슈퍼 리치는 아닙니다, 사실.
아,
왜냐면 이제 exit만 하더라도 100 million, 200 million 정도 받는데, 근데 이게 이제 항상 이런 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비슷한 포트폴리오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특징이 미국 주식이 투자하는 게 몇 프로냐고요?
18% 정도?
18%고 그 다음에 이제 global equity market에 투자한 것이 뭐 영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그것도 이제 굉장히 차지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게요. 예. 예. Emerging 이런 데도 많이, 예.
예, emerging market도 포함해서요. 그 다음에 이제 muni bond가 이만큼 많습니다. Muni bond는 예, tax 때문에 안전하고 저번에도 제가 muni bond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Muni bond 많이 안전자산, 예. 안전하고, 미니 말씀드렸죠.
그 방송 보시면 아마 구체적인 내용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그게 한 7% 되니까 보통 이제 이게 tax가 안 내고 tax를 안 냅니다.
요분들이 요렇게 자산 운용하는 거는 좀 tax, 그죠? 세금을,
자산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미국에서는 두 가지 것을 봐야 됩니다. 절세를 어떻게 하느냐.
예.
두 번째, 레버리지를 어떻게 할 것이냐. 내 돈을 가지고 할 것이 아니라 내 돈에다가 합쳐서 플러스 알파로 우량한 투자를 통해 투자함으로써 리턴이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항상 핵심적인 가치로 보고 아까 계속 좀 보여주시죠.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또 헤지펀드도 18%나 돼요.
예, 헤지펀드는 이제 accredited investor라고 그래서 굉장한 이제 여러 가지 투자 포트폴리오를 짜서 이제 크게 들어가서 크게 빠지는 거죠.
여러분들 endowment fund라고 미국의 대학에서도 헤지펀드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린 자료를 보여드린 거 있어요.
예, 봤죠, 봤었죠.
그러니까 우량한 헤지펀드 회사들이 많거든요, 여기는.
예.
그래서 헤지펀드도 포트폴리오에 꼭 넣는다. 그다음 private equity는 이제 벤처 캐피탈이라든지 스타트업이라든지 angel investor를 통해서 투자를 또 이제 하는 거죠.
예. 예. 저희가 요 글 저는 처음 봤을 때 느낀 게, 아, real estate 자산이 생각보다 작구나. 그다음에 글로벌 투자도 많이 하고 헤지펀드, private equity 굉장히 다변화해서 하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예. 그러니까 부동산이나 real estate에 꼭 필요한 포트폴리오인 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해야 되고, 하지만 과하게 많이 하는 것은 안 좋다.
음. 음.
왜? 왜냐하면은 return, rate of return으로 봤을 때 금융권 안에서 우량 우수하게 저번에 많이 보여줬어요. 1500%, 1800%, 10년 투자해서 그렇게 할 게 많은데 사실 부동산 투자는 1500%, 1800% 할 수 있는 가능성은 낮거든요. 그 대신 안정적으로 투자가 되겠지만, 근데 한국이라는 특수한 환경 때문에 부동산에 과하게 많이 투자하는 거는 사실이고, 그다음에 한국에 있는 주식시장이 그렇게 이제 attract 하지는 않거든요.
음.
지수가 전체적으로 win and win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미국은 충분히 win and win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커지기 때문에 매번 제가 말씀 방송에서 미국 주식은 투자를 꼭 해야 된다.
음.
근데 what은 알잖아요.
그렇죠. 예.
미국 주식. 근데 how하고 why가 정립이 안 된 거예요, 지금 한국 분들한테는.
음.
How하고 why.
Why? 예.
저 why는 주식 중심으로의 사고방식으로는 why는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how, 그렇죠?
음.
How는 어디다 투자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도 이제 열 몇 가지밖에 안 되니까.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요.
예, 저희는 why와 how를 what보다는 why와 how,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는 방송이라는 거 다시 한번 저희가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1,000억 원대 자산가였는데 이제는 여기 보시면은 100억 원대 자산가. 이거는 실제 우리 미국 형님의 클라이언트예요. 클라이언트 23번. 예.
제 클라이언트 중에 이제 자산 규모가 한 10 million 정도 되는 분이 계세요. 미국 분이시고 50대 중반입니다. 보시죠. 부동산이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에 그 에셋이 어떻게 allocation 되는지 보이시나요?
부동산이 23% 정도, 25%. 예.
예, 부동산이 한 25% 됐죠. 부동산이 꼭, 꼭 포함이 돼 있습니다.
예.
예, 부동산 투자는 중요한 거니까요. 그 다음에 equity market에서 투자하는 게 아마 더 큰 걸 알고 있어요. 그죠?
예.
그죠? 왜냐하면 이제 rate of return이 equity market이 지난 3, 40년 동안 미국에 훨씬 크고 안정적으로 왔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거든요. 이제 한국은 그게 안 됐죠. 근데 미국은 이게 가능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 미국 주식 투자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100% 돼서는 또 안 되고, 그죠?
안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때 개인마다 다 차이가 나는데 그 차이가 나는 원인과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게 이제 포트폴리오 매니지먼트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게 미국의 50대? 50대시라 그러셨죠?
55세.
55세, 55세인데,
예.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59세에 이제 은퇴를 하실 계획입니다.
아, 몇 년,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부동산을 빼놓고 나머지는 에셋이 은퇴 자산으로 넘어가서 은퇴 자산 규모가 이분 같은 경우는 한 400만 불 정도 될 거예요.
예.
400에서 450만 불 정도.
예, 예.
그러면 미국으로 안정적으로 이제 원금은 거의 성장하지 않는 정도, 한 1, 2% 정도만 성장하게 하고, 근데 인컴 펀드로 바뀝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인컴 펀드가 적게는 3%, 많게는 8% 사이입니다.
음. 음.
그러면 평균 6%만 하더라도 400만 불 6%는 250, 24만 불입니다. 1억, 1년에 한 3억 정도를 꾸준하게 돌아가실 때까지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물론 저런 brokerage fund는 아마 방향은 이제 estate planning을 통해서 estate planning을 해서 다 트러스트 어카운트로 넘어가요. 그게 훨씬 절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다음 지속적으로 30만 불씩 이제 purchasing power가 매년 생기면서 펀드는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그다음에 부동산은 10년, 20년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그죠? 왜냐하면은 저번에 이제 작은 형님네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그 demand가 훨씬 더 많아질 겁니다. 앞으로 20, 30년 동안 인구가 늘어나기 때문에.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아주 행복한 retirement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도 이제 semi retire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지금 volunteer를 하고 있는 중이고 하기 때문에 거의 retirement 하셨는데 이게 이제 한 10 밀리언 정도로 보여지는 거죠.
음.
예.
자, 여러분, 물론 이게 좀 자산 규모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 아까 표를 보시면은 요 파이 차트에 여러분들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내가 내 재산이 있는데 부동산은 몇 프로 정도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주식은 몇 프로 정도 돼 있고, 그 주식 안에, 그러니까 그 주식 내에서도 국내 주식은 얼마나 돼 있고, foreign investment 얼마나 돼 있고, 또 펀드는 얼마나 들어가 있고, 캐시는 얼마나 있고, insurance는 얼마나 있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한번 머릿속에 한번 계산을 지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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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일반 분들을 대상으로 봤을 때 넘버를 쫙 드리기는 조금 제가 불편하지만 부동산 투자를 전체적인 에셋 중에 25% 이상이면은 Recommendation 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10억이 있으면은 2억 5천짜리 집에 살고 나머지 나이가 뭐 40대 같으면 대부분이 주식시장에 투자가 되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가지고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equity가 있으면 다른 equity를 하더라도 자산 규모가 이래서 내가 10억을 가지고 있으면 한국 같은 상황은 8억 이상이 집으로 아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미국 시장이 아니라면은 이해하지만 여러분들 시청자들은 미국 시장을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장기적으로 투자하게 되면은 뭐 무슨 tax니 이런 뭐 currency issue니 이런 거 다 제외하더라도 훨씬 더 많은 리턴을 미국 시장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저희가 예, 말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4분의 1 미국 분들한테 제가 얘기하거든요. 집이 응? 당신이 100만 불짜리를 살 수 있으면은 70만 불로 살고 20대들한테는 제가 얘기해요. 차부터 사지 마라.
음.
차부터 사지 마라. 직장 딱 되면 차부터 사거든요. 좋은 차.
저부터 사죠.
자기가 할 수 있는 차부터 사거든요. 저는
예.
직장 생활 하면서 1000불짜리 차를 한 7년 정도 몰았어요. 7년.
음, 음,
1000불짜리 여름 차 <laughs> 100만 원짜리 7년 직장 생활 하면서
음,
했습니다. 나중에는 freeway에서 퍼져가지고 더 이상 못 써서 했는데 차부터 사지 마라.
음.
집부터 사지 마라. 뭘부터 해야 된다? 시드 머니를 구해야 되는 거죠.
크, 시드 머니를 구해야 된다.
시드 머니를 구한 다음에 보험하지 마라.
아, 보험하지 마라.
한국에서 <laughs> 보험하지 마라. 보험하지 마세요. 지금 보험은 건강한 사람한테는 나이가 이제 40대 되면 이제 시작해야 되지만 보험부터 하는 건 아닙니다. 보험은 들어야 돼요. 여기도 아까 아시다시피 보험 들었지 않습니까?